2016 고2 모의고사 40번 요약 문제 우리 들어가 볼게. 자, 일단 첫 번째 문장 선생님이 그 핑크색으로 쳐놨지. 핑크색은 general한 문장, 이제 주제에 거의 준하는 문장이다. 자, 그래서 이걸 같은 경우는 주제, 궁극적으로 이제 첫 번째 문장과 맨 끝 문장을 통해 가지고 이 글의 주제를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어. 자, 일단 해석을 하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자. 부적절한 정확성. 자, 이런 새로운 용어가 나왔지. 그러니까 설명해 주잖니. 그런데 그것은 뜻합니다. 뭐를? 동명사지. 정보와 수치를 자, 주는 건데 어느 정도까지? 더 큰 정도의 명백한 정확성까지 그 정보와 수치를 주는 것입니다. 자, 뭐보다는 suits the context, 어떤 맥락, 그 전체적인 맥락, 그 흐름, 그지? 그 상황에 그렇게 맞는 것보다. 그러니까 평소 그 상황에 적절한 것보다도 훨씬 더 과다한, 그지? 명백하게 정확한 것을 너무나 과다할 정도로까지 정보와 수치를 제공하는 것. 이게 바로 inappropriate precision. 말 그대로 부적절한 정확성이라고 한다 이거야. 단어 그대로 이 뜻이네. 자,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예시가 들어가. 이 예시가 들어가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부적절한 precision의 경우를 좀 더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글을 주겠지. 자, 그러면서 광고주들은 종종 사용합니다. 뭐, 설문조사의 결과를. 자, 근데 그걸 왜 하니? To prove, 입증하기 위해서. 뭐를? 그들이 그 상품에, 그들 상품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바로 뭐야? 이것을 그 결과, 설문조사의 결과를 사용한대. 자, 때때로 그들은 주장합니다. 자, 뭐를? 어떤 정확성의 수준을 주장합니다. 그런데 요건 이렇게 수식이지. 그런데 그 어떤 수준의 그 정확성은 뭐다? Not based reliably on evidence. 신뢰할 정도로 그 증거에 근거되지 않은 정확성. 그러니까 믿을 수 없는 그런 어떤 증거에 근거를 둔 그런 정확성의 수준을 주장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만약 한 회사, 어떤 회사, washing powder, 바로 뭐 세제겠지? 자, 세탁 세제를 판매하는 한 회사가 주장한다면 뭐라고? 영국 성인들의 95.45%가 동의했다라고. 뭐라고 동의했다고 주장하지? 자, 이 파우더, 이 세제가 washes whiter, 더 하얗게, 세탁을 한다고. 뭐보다? 어떤 다른 것보다. 그지? 이렇게 동의를 하는 어른이 95.45%라고 주장을 한다면, if절이 여기까지 간다. 그때 this level of precision, 이러한 수준의 정확성은 뭐다? 명확하게 부정합하다 이거지. 그지? 바로 이게 inappropriate precision이라 이거지. 95.45%가. 그지? 자, 그러면서 it is unlikely. 그것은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뭐가? 가주어 진주어지? 뭐가 그럴 것 같지 않아?
모든 영국 어른들이 설문조사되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그 결과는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오직 어디에? 바로 샘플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자, 뭐가 아니라 not the whole population. 전체 인구가 아니라. 그지? 오직 일부만 설문조사인 거다 이거지. 자, 그러면서 at best는 우리가 해석할 때 기껏해야 이렇게 해석한다. 자, 기껏해야 그 회사는 should be claiming, 주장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뭐라고? 95%, 그 사람들의 95% 이상이 어떤 질문을 받은 95% 이상이 동의했다라고. 뭘? 그들의 세제가 washes whiter, 더 하얗게 세탁한다고. 뭐보다? 어떤 다른 것보다. 이렇다라고 뭐다? 주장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뭐 95.45%이 정도가 아니라 질문을 받은 설문조사를 한 사람들의 95% 이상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라고. 자, 그런데 even if, 비록 the whole population, 그 전체 인구가 자, 뭐 했다? 설문조사를 했다 할지라도, 이거 사실 가정법 들어가 있네. 가정법. 그지? 지금이 아닌데 옛날에 그렇게 안 했는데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자, 그러면서 이거 to는 이거 주어다. 주어야. 자, to have given the result. 그 결과를 주는 것은 어디까지 줬니? 바로 two decimal point. 그러니까 실제로 그 영국 사람 전체를 다 이제 설문조사했다 치자 이거야. 그때. 근데 그렇게 친다 하더라도 뭐다? 바로 소수점 두 자리까지 그 결과를 이렇게 주는 것은 뭐하다? Would have been absurd. 터무니없다. 어? 터무니없다는 거지. 이거 가정법이다. 지금 여기 가정법. 물론 뭐 어법으로 글쎄 어법으로 나온다면 뭐 이런 부분 나올 수 있으니까. 그지? 가정법이지. 그러니까 그 당시 설문조사할 때 전체를 설문조사 안 했잖아. 하지만 설문조사했다 치더라도, 그지? 그 소수점 두 자리까지 오는 것도 터무니없는 일이다 얘기야. 자, 그래서 그 효과는 그럼 왜 그렇게 하는데 그 효과는 뭐 하려는 거다? 제시하려는 것이다. 뭐를? 어떤 높은 정도의 과학적인 정확성을. 그 연구에서 어떤 높은 정도의 과학적인 정확성을 제시하려는 거야. 그지? 아주 과학적으로 우리가 조사를 했다. 이걸 하려는 건데, 근데 이게 어떻게 돼? 그러나, frequently, 종종 그 부적절한 정확성은 is an attempt, 시도입니다. 자, 그럼 왜 하는데 이런 것들? 자, 뭐야? To mask the unscientific nature of a study. 그 연구의, 한 연구의 어떤 비과학적인 어떤 속성을 가리려는 뭐다? 시도라는 것입니다. 라고 이 글이 맺고 있다. 그러니까 왜 이런 걸 하는데? 바로 inappropriate precision, 이 부적절한 정확성을 왜 하는데?
자, 겉으로는 이 과학적인 정확성을 제시하려고 한다 라고 하겠지만은 뭐야? 실제적으로는 빈번하게 뭐다? 바로 어떤 그 한 연구의 비과학적, 바로 비과학적 본성을 어떤 속성을 가리려는 시도라는 것이다 라고 이 글이 맺고 있다. 그러니까 사실 요약문 했을 때 이게 뭐야? 광고주들은 종종 우리에게 정보를 준다. 뭐? 과다한 정확성을 가지고. 그런데 그것은 여겨질 수 있다. 뭐로? 의도로서. 어떤 의도? 바로 숨기려는 뭐를? 바로 그들 연구의 신뢰성의 결핍을 숨기려는 그런 의도로 고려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요약이 되는 거지. 알겠지? 자, 그래서 이걸 전체적으로 만약 문제를 낸다 그러면 글쎄, 물론 뭐 이렇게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들은 이제 순서나 문장 넣기의 단서들이다. 그리고 커피색으로 친 부분들은 이제 어휘 조심하라는 거고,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어법으로 조심하라고 한다면 여기 이제 가정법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한 거 있지. 이 부분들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 이제 맨 마지막 부분 이제 빈칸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한다. 그지? 아니면 뭐 첫 번째 문장 이런 부분도 충분히 빈칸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 그지? 자, 그럼 40번 여기서 마무리합시다.